캠핑용품의 새로운 강자를 찾고 계신가요? 빈슨메시프 아이테르 플러스 캠핑 침낭은 사계절 사용 가능하며 겨울철 백패킹과 차박에 최적화된 뛰어난 보온성과 편안함을 자랑합니다. 3000g의 적당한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서모텍 충전재로 따뜻함을 유지해줍니다. 양방향 지퍼와 생활방수, 이중 원단 등 세심한 설계로 내구성과 실용성을 높였으며 연결 확장 기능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사용자들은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에 만족하고 조명과 가습 효과까지 좋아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납니다. 침낭 하나로 캠핑의 품격이 up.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